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이번 주제는 십천간과 십이지지의 상과 수의 개념을 중심으로 사주 통변의 의미를 확장하고 천간과 지지의 상호관계를 이해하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지편 다섯 번째 시간 진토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진토의 상과 수를 읽는 이해를 통해서 사주 통변의 의미를 확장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지 진토의 특성을 오행과 상수, 지장간, 운동성, 그리고 변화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토는 오행으로 양토로서 묘목을 성장시켜서 사화로 전환하는 묘목과 사화를 연결하는 토로서 목의 성장을 화로 꽃피우는 옥토입니다. 상수로는 술토와 대대하는 진토는 상수로 오를 쓰고 변화하여 일수가 되는데요. 이것은 순환에서 오토인 진토는 목을 화로 확장하는 토이고, 변화에서는 진토는 일수를 거두어 화의 펼침을 돕는 것으로 양의 확장을 돕는 토입니다. 진토의 지장간에는 을목과 계수와 무토가 있는데요. 이것은 수 씨앗의 배아가 성장하여 을목이 되었고, 이 을목을 키운 배려신 계수가 소진되어 무토의 전환으로 꽃으로 피어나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토의 운동은 임수를 가진 신금과 임계수를 가진 자수와 연계하여 수운동을 하는데요. 이 수운동은 절정에 이른 화를 포양한 신금이 임수를 가져 수운동의 생지가 되고, 자수에서 임계수로 응축된 씨앗이 완성되며, 이 씨앗이 성장한 을목이 진토에서 화로 전환되어 꽃을 피움으로써 수운동이 마무리되는데요. 이렇게 수운동은 화를 포양하고 화를 꽃피우는, 화를 연결하는 운동입니다.
진토의 변화를 합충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토와 유금은 합을 하여 금으로 화할 수 있고, 진토와 유금은 토생금의 관계로 합을 하여 공조와 연동, 협력하는 상생의 협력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진토와 술토는 충의 관계로 변화와 변동의 작용을 하지만 고위충으로 있는 것을 꺼내 쓰고 남는 것을 저장하는 고위 작용으로 볼 수 있고, 상수의 관계에서도 보았듯이 진토는 일수이고 술토는 육수로서 서로 같은 수의 속성을 가진 협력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자진 삼합은 수국을 형성하여 수오행의 역할을 하고 천간의 임수와 계수의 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토의 특성을 오행, 상수, 지장간, 운동, 변화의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개념 학습이 쌓여서 사주팔자를 해석하는 통변의 역량을 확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지지편 여섯 번째 사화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